최근 이재명을 과거 알던 마을 사람들이나 지인들이 폭로한 이재명의 모습이 화제입니다. 과거부터 이재명은 폭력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왔다 하는데요. 일단 방송에서 나오는 영상만 봐도 이재명의 폭력적인 성향은 많이 보입니다. 보시다시피 이재명이 여성분을 밀쳐버리는 영상이라던가 보시면 여자를 밀치고 있어서 당시에 큰 논란이었습니다. 다음은 벤치에 사람들이 앉아있는데 자기가 거기로 올라가면서 시민들을 내쫓습니다. 누가 봐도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죠. 올라가는데 여성분이 자리를 비켜주고 결국은 내쫓아버리는 모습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재명의 어린 시절을 기억하는 고향 구십 대 노인의 이야기에 의하면 이재명은 어린아이들 같지 않게 못되게 굴었다. 다른 아이들은 학교 갈 때 학교도 안 가고 동네를 빈둥거리면서 돌아다니면서 못된 짓만 일삼았다. 쟤는 커서 무엇이 되려고 그러나 생각했다 합니다. 눈치나 살살 살피면서 남의 집 쇠붙이란 쇠는 다 엿장수한테 갖다주고 한 번은 수리하려고 빼놓은 전기나를 훔쳐다가 갖다줬다 합니다. 워낙 어릴 때부터 못된 짓만 하다 보니 도둑이나 깡패가 될 줄 알았더니 어찌 대통령 후보가 됐었는지 알 수 없는 노릇이라고 말했습니다. 폭력적인 일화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이재명이 공장에서 일할 때 이재명보다 한 살 어린 꼬맹이 여자아이가 나이를 두 살이나 속여가지고 자신한테 누나라고 부르게 했다는 이유만으로 그 여자아이의 머리끄댕이를 잡아 버르장머리를 가르쳐주었다고 합니다. 또한 점심시간에 이재명은 식당에서 놀던 힘약해 보이는 동료에게 식판을 집어던지는 짓을 해서 어느 정도 공장 내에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다고 본인이 말했습니다. 아주 심각한 수준의 인성이죠, 정말.